야, 새마을, 너 요즘 뭐하냐? 나 운행 뛰고 있잖아. 넌 눈깔이 없냐, 뭐가 없냐? 우리는 눈이 없다. 잘나다, 이 디젤아. 어? 야, 그러면은 너 퇴역일자 기억하냐? 내가 그걸 어떻게 기억하겠어? 그러니까 네가 옛날 열차라는 거야. 네 뒤지고 싶냐? 야? 우리는 입이 없고 귀도 없고 눈도 없어. 우리는 눈이 전조등이라고. 야, 너 욕 좀 잘하는데. 그럼 나도 욕 좀 해볼까? 잘나다 이 디젤아. 그래, 이 잘났다 이 전설아. 어? 이 구차야. 어? 전설이면 다냐? 어? 어? 전설이면 다냐? 저놈의 디젤 7420호. 어? 내가 이게 그때 내가 아주 그거를 화하게 했어야 됐는데, 어? 아이씨, 이놈의 배장, 야, 이거, 이놈의 망할 놈의 배장, 야, 어? 아주 그냥 배차장에 데려가야 할 배장기야, 응? 중주왕 너도 좀 떠들지 말고. 우리는 입이 없다. 잘났다 이 중주왕 구차야, 어? 구차가 구차한테 뭐라고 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뒤에 8102, 너 이거 중년 운행 좀 잘 좀 해보라고. 어? 나는 잘 하고 있는데 네가 제대로 안 한 거잖아. 그러니까 네가 구차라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너도 구차라고 하는 거야. 구차가 구차한테 뭐라고 할 건 아닌 것 같은데. 야, 그러면 너 뒤지기 전에 얼른 이거 빨리 갖다 놔라. 내가 8102호고 너는 8207이야. 어쩌라고. 내가 더 효율성도 높고 너보다 고장도 잘 안 나는 열차야. 그래서 어찌라고 있야. 야, 그러면은 딱 하나만 묻겠다. 뭔데? 네가 여기에 온 목적이 뭐지? 운행을 하러 왔지. 네가 여기 오는 목적도 운행을 하러 왔지. 그래, 그러니까 우리 둘 다 운행을 하려고 한 거잖아. 어? 그렇지. 그러면은 잘 좀 하라고 있자. 야, 그러니까 네가 옛날 열차고 구차인 거야, 구차. 너도 구차거든. 야, 너도 구차야. 네가 더 구차야. 네가 더 구차야. 네가 더 구차라고. 어? 어? 한번 붙을까? 어, 그래, 그래, 한번 붙자. 야, 그래, 그래.
야, 뒤에 잘 좀 끌어보라고, 어? 야, 네가 앞에서 잘 끌어야지, 어? 야, 그러면은, 어? 야, 그러면은 네가 앞에서 끄는 게 쉽냐? 뒤에서 미는 게 쉽냐? 뒤에서 미는 거. 그래, 잘났다, 이 디젤아. 그래, 잘났다, 이 전기야, 어? 니 이 펜타그래프로 한번 맞아볼래? 어? 맞아도 나는 산내 뚝배기야. 어쩌라고, 이 베리나, 어? 야, 그러면은 자리를 바꾸자. 왜 싫다? 그러니까 끌기가 더 쉽다는 거 아니야? 내가 잘 밀어줘야지 너도 잘 끌 수 있는 거라고. 어쩌라고, 이 구차야. 그런 말 하지 마라. 너도 구차다. 네가 더 구차야. 어? 네가 더 구차야. 네가 더 구차라고. 네가 더 구차라고. 한번 붙어봐. 어, 그래, 그래, 그래. 야, 그러면 이 화물 안 속고 달리는 게 먼저지, 어? 야, 잘났다, 이 전설아. 야, 그러면은 딱 하나만 묻겠다. 너 화물 끌어본 적 있지? 어, 너 화물 끌어본 적 있지? 아니, 그러니까 네가 더 잘해야지, 어?